국내 풋살리그에서 최악의 소림축구 플레이가 나와 누리꾼들 사이에 영상이 빠르게 퍼지며 경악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행해지는 5인제 미니 축구 경기로 득점 방법에 있어서는 규정에 정해진 규칙 외에 골라인을 넘어 골포스트와 크로스바 밑으로 들어가고 공격하는 선수의 팔이나 손으로 볼을 던지거나 고의적으로 밀어넣지 않은 모든 골이 득점으로 인정되는 경기인데요. 한화생명 2020-2021 시즌 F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선을 넘는 반칙이 발생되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제천FS와 고양불스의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생겼는데요. 플레이오프 승강이 걸린 만큼 치열할 것이라는 건 예상했지만 생중계 경기에서 이 정도로 스포츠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을 할 것이라는 걸 예상한 사람이 있을까요? 애들도 하지 않을 행동들을 스포츠 경기 중에 선수들이 이 정도까지 할 수가 있는지, 또 이런 비매너 행동들을 심판들은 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었던 건지도 의문으로 남습니다. 이번 고양불스와 제천FS 풋살 경기 중 선제골을 고양불스가 먼저 넣었지만 제천FS는 금세 추격하여 역전골까지 넣었습니다. 양팀 1대1인 상황에서부터 제천 선수들 한 명씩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반칙이 나오기 시작했고 제천 선수가 고양 선수의 뒤에서 다리를 가격하는 반칙이 나왔습니다. 또 고양불스 선수가 돌파를 시도하자 제천 선수가 팔을 잡아당기며 파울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천 선수는 상대팀의 정강이를 가격하고 또 뒤에서 밀기도 하였고 발목을 겨냥한 위험한 태클을 하였지만 심판이 반칙을 선언하지 않아 더 큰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대2 상황에서 제천의 김도환은 고양 선수의 뒤에서 강하게 파울을 하기도 했습니다. 두 팀이 서로 엎치락뒤치락하며 팽팽하게 맞서며 3대3인 상황이 되었고 제천은 고양에게 재역전골을 허용하였는데요. 이어 쐐기 골까지 내주며 제천의 플레이 스타일이 점차 더 격해졌습니다. 5대3으로 제천이 지고 있는 상황에 생중계 경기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경악할 만한 반칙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는 제천 선수는 고양불스 선수를 발로 차는 믿지 못할 플레이를 했고 결국 퇴장을 당하였는데 부상당한 고양 선수의 손을 고의로 발로 밟고 지나가며 그야말로 더티 플레이의 끝을 보여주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제천의 강경묵은 벤치 클리어링 중 상대팀 선수의 얼굴을 가격하였고 심판의 제지에도 흥분을 감추지 못한 채 볼썽사나운 모습을 보였고 반칙을 난무한 제천 선수들은 고양 선수단에게 적반하장식으로 때로 달려들어 코트를 난장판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경기가 끝나고 고양불스 측은 소요 사태 전부터 상대가 우리 벤치 앞에 침을 뱉었고 플레이하다 미끄러질 수도 있기에 닦아달라고 하자 언성을 높이기도 했다.
그런 게 남아 있었는지 아니면 경기 분위기를 반전시키고자 한 건지 모르겠지만 공과 관계없이 악의적이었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라며 당시 경기 중 상황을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고양 선수들도 함께 퇴장당한 것에 대해 우리 팀도 퇴장당하길래 같이 그런 줄 알았다. 그런데 나중에 영상을 봐도 우리 선수들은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하였고 한국풋살연맹 규정상 경기 중 불상사 등에 대해 제소할 수 있지만 고양불스 측은 제소하지도 않았고 할 생각도 없다. 그러려니 넘어가려고 한다면서 상대의 그런 모습이 내가 아는 것만 3번 이상이다. 이건 연맹이 나서서 정리해야 한다고 하며 사과로 끝낼 문제가 아님을 강조하였습니다. 한편 제천FS 측은 상대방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렇게 했다라는 건 없다. 저희 불찰이다. 파워플레이를 하다 실점하다 보니 흥분했다. 저희 잘못이 맞다고 하며 팀 SNS에 공식 사과문을 게재하였고 관련 선수인 최병태, 강경묵, 김도환도 자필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거친 태클로 이번 논란을 촉발시킨 최병태는 어떠한 이유를 막론하고 제가 했던 행동에 대해 변명의 여지가 없다. 이기고 있던 경기에서 역전을 허용하고 얼마 남지 않는 시간에 제 스스로 조바심을 느끼며 순간 잘못된 판단이 행동으로 이어졌다고 하며 뒤늦게 사과를 하였고, 김도환은 좀 더 냉정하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했어야 했는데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많은 분들에게 큰 피해를 입힌 것 같다. 정말 짧은 생각이었고 철없는 행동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상대팀 얼굴을 가격한 강경묵은 저희 팀 선수가 거친 파울을 하기 전 상대팀 벤치에서 저희 팀 벤치를 향해 손제스처 욕설을 하는 행동을 보였고 그 행동에 많이 흥분해 있던 상황이다. 제가 했던 행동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며 뉘우치고 반성하여 자숙하도록 하겠다라고 이번 경기 중 불미스러운 행동에 대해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천FS 측은 이번 일로 3명의 선수에게 구단 자체 선수 영구 박탈이라는 징계를 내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천FS 측은 추가 의혹에 대해 설명하며 달려오는 상대 선수를 막는 과정에서 보이는 시각 차이 같다고 하였고 퇴장당하며 손을 밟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때 보지 못해서 정확한 답을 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하였는데요. 또한 경기장 밖까지 갈등이 이어졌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경기가 끝난 뒤에는 바로 차를 타고 이동했기 때문에 따로 실랑이는 없었다고 부인하였습니다.
제천FS 측은 억울한 건 따로 없다. 선수들이 잘못했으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선수 가족들 언급이나 인성, 무시하는 댓글이 많다고 들었는데 선수를 비판하고 비난할 순 있지만 관계없는 사람들에 대한 선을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가 생중계 경기여서 팬들에게는 충격일 수밖에 없었고 경기는 끝이 났지만 스포츠 정신 따위는 찾아볼 수 없는 제천FS의 경기 모습에 풋살 팬들의 화가 폭발하였고 해당 경기를 생중계한 한국풋살연맹 KFL 유튜브 댓글에도 비매너로 일관한 제천FS 선수들을 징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는데요. 일부 누리꾼은 제천FS의 거친 경기는 리그 초창기부터 악명이 높았다. 이번에 제대로 터진 것 같다라고 하였는데 이는 제천FS 선수들의 소림축구를 연상케 하는 경기 모습으로 확인이 된 것이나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제천FS 선수들의 거친 파울과 비매너 플레이로 인기 스포츠 종목이라고는 할 수 없는 풋살 경기가 누리꾼들 사이에 논란이 되며 다른 의미로 풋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생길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 중 논란이 된 행동들과 심판이 경고를 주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고 한 것도 문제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스포츠 경기라고 하면 축구나 배구 등등 인기 종목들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요. 풋살의 경우 인기 종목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부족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풋살 경기에 대해 관심을 높여야 하는데 이번 생중계 경기 중 논란으로 인해서 다른 관심도가 높아져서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상 어떤 쇼보다 더 쇼 같은 이슈잇쇼 방송 마치겠습니다.